안녕하세요, 땅콩.
여러분, 요즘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깻잎 논쟁에 대해서 아시나요?
어.
알아?
아, 너무 잘 알고 있지. 영상 보시죠.
아, 언니는 어떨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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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laughs>
집사람 그 후배하고 네. 여자 후배하고 밥을 먹으러 갔어 셋이. 후배가 앞에 앉고 내가 여기 앉고 집사람 옆에 앉고 그냥 밥을 맛있게 먹고 얘기하고 그러는데 저기 저, 저거 깻잎 있잖아, 양념 깻잎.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걸 이렇게 하려고 뜯으려고 했는데 잘 안 뜯어진 거야. 예. 먹다가 깻잎을 눌러줬어요. 네. 그거 잡아줬다고.
언니는 어떨 것 같아?
깻잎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막상 보면 기분 나쁠 것 같기도 해.
오. 어. 어, 어. 나는 괜찮을 것 같아. 깻잎 정도면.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망설이는 거야?
아니, 상상을 해봤는데 깻잎은 원래 떼기 힘든 거니까.
<laughs> 아, 아, 네, 네.
어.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이 깻잎 논쟁을 가지고 저희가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누구를 속일 건지.
이선민 씨랑 준상이 오빠를 한번 놀려볼 거예요.
네. <laughs> 아, 심야 물고기 씨? <laughs> 네, 그래서 과연 찐 남사친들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보시죠.
네. 응. 어. 고고!
어, 맛있겠다. 응.
어, 빨리 오세요.
와우.
오빠 일로 오세요.
와우.
와, 반팔티 입었어.
와우.
상남자네.
와우.
밥 먹었어요?
조금 먹고 왔어.
예?
진짜로?
약 때문에, 약 때문에.
아야,
아.
이거 반, 이거 반.
아, 왜 이렇게 강조하는 거야?
되게.
왜?
오빠, 나 진짜 이거 못 비비겠네. 비벼주면 안 돼요?
어, 안 돼.
어, 어, 잠깐만, 오빠 되게 매력있다.
음.
이 저 안 돼가 너무 매력있다.
음. 음.
어, 그런 거 해줘, 뭐야? 오빠 약간, 약간 츤데레예요? 약간?
많이.
많이?
음.
어, 오빠 근데, 오빠 근데 여기 팔꿈치로 나 코 찌를 것 같아.
어, 이런 거를.
나 코 찌를 것 같아. 조금 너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안 돼요?
네.
어, 오! So sweet boy. 근데 왜 이렇게 숟가락 조그매요?
아, 그니까 딴 거 이거.
친절하네. 깻잎도 떼주고.
아, 이 정도는 뭐 기본이지 뭐. 씨.
음.
잘 뗀다.
응.
잘 뗀다.
응. 아, 혼자 집에 있을 때는 진짜 잘 안 챙겨 먹긴 해.
음.
못 챙겨 먹겠어요. 그래서 그냥 잘 안 먹자 이래. 먹자 이래. 왜 자꾸 깻잎을 떼줘요, 오빠?
아, 뭐 너무 못 치니까.
아니, 이거 냅두면은 그냥 그 찝을 수 있는 거 뭘 떼줘?
내가 뭐가 되거든 뒤에.
응?
너무 늦게 먹으니까.
아니, 그것도 맛있긴 해. 아니면 또 뭐 떼줘.
못 따위고 이렇게 답답해서.
못 떼주는 거야, 깻잎을. 오빠 지영이 좋아하네.
응?
지영이 좋아하네.
왜?
그래서 지영이 지켜보고 있었던 거잖아요. 좋아해요, 지영 언니?
안 먹을래.
<laughs> 그러네요.
다 먹었어.
아, 다 <laughs> 아니 왜, 왜 남의 여자 깻잎을 왜 떼주냐고요.
<laughs> 뭐 안 되는 건가?
오랫동안 그럼 지연이를 계속 계속 응시하고 있었던 거잖아. 지연이 하나하나 손짓 하나하나 발짓 하나하나 몸짓 하나 다 지켜보고 싶다는 거잖아요. 왜, 왜 떼줘요?
왜 화를 내 근데?
아 진짜 아 짜증나잖아요. 다른 여자 깻잎 떼주니까.
아 근데 너가 왜?
아 제가 뭐 좀 질투하면 안 돼요?
어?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왜 다른 여자 깻잎을 떼주냐고요. 왜, 왜?
그러니까 왜 떼줘요? 저를 괜히.
뭐야 이거?
아 진짜 기분 나빠 진짜.
어? 이봐 앞에서 계속 이러고 있잖아.
이거 봐! 지켜보고 있으니까 아는 거잖아. 맞죠?
대놓고 보고 있었잖아 이렇게.
아까도 지영이 대놓고 보고 있었네.
아니 아니 아니
와 진짜 와 이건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야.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한대.
<laughs>
안 좋아.
왜 안 좋아해요?
좋아해야 돼?
선택해요. 이 언니예요 나예요?
언니예요 나예요. 깻잎 깻잎 선택할래.
오빠 여자친구가 오빠 친구한테 이렇게 깻잎을 떼주는 거야.
응. 어? 그렇게 신경 안 쓸 것 같은데?
그러면 그 여자친구가 이거 깻잎을 입에 넣어주면 그...
그건 아니고.
게살덮밥.
중간 압수.
엉덩이가
그 뭐 엉덩이로 앉지 뭘로 하냐?
음.
빵댕이가 크네.
잘 먹게.
응.
잘 먹어요. 응.
어때? 네.
안 씹었다 이제. 음, 괜찮다.
새거 주세요, 새거.
음, 반죽 잘했네.
어. 어, 어.
뭐 그거 떼주고 그래.
깻잎 뭐야? 산 거야?
직접 만든 거.
아니, 안 가까워?
많이 뜨거운가 보네.
만든 거!
야, 이거 좀 먹어.
나 밥 먹는 중간 안 먹어.
아, 그래?
어, 배부를까봐?
응.
배부르면 딴 거 많이 못 먹니까.
<laughs> 어떻게? 아, 맛있네.
어. 어. 왜 내 자리를 가져가?
음,
두 갠데? 아, 하나 더. 응.
음.
아니, 왜 자꾸 뭐 떼줘. 깻잎을.
어?
깻잎 왜 자꾸 잡아주냐고. 어차피 혼자 다 할 수 있는 건데.
음. 그, 맛있지?
맛있어.
응. 이거 때려쳐 이거.
응?
너 이거 사, 수빈 먹으라고 해놓은 거야?
어?
나 먹으라고 해놓은 거야?
무슨 내가 먹을 건데.
아, 이거.
아니, 여기 하나 떼놨잖아. 아, 이거 떼놨잖아, 이거. 이거 나 먹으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나 먹어도 되는 거야?
누구든 먹어.
<clears throat> 너 왜 이렇게 빨리 먹어?
너무 맛있어.
응?
응.
아니, 계속 수빈이 지켜보고 있네? 빨리 먹은 거 어떻게 알았어?
왜 지랄이야 이거? 왜 지랄이야 이거?
아니, 계속 지켜보잖아, 수빈이를.
보이는데 어떻게 저쪽 되는데 옆에서.
아, 수빈이가 계속 보인다?
또 이런다 또 뭐 왜?
아니, 좀 그렇잖아. 나도 있는데 수빈이만 지금 계속 보고 있고 나는 안 해주고.
뭐한데 너는? 뭐한데 너는?
이거 봐, 여기 계속 보고 있잖아, 지금 수빈이만.
아, 더럽게 안 드시네 진짜.
너 수빈이 좋아해?
그럼 내가 그러면 저기 볼까? 저기 볼까 저기? 잡아봐 이렇게.
어디 어디?
자, 아, 좀 안 떼지긴 하네.
응. 그래. 안 떼준다니까?
응?
둘이 사귄 뭐야? 딴 여자한테 저래, 너는?
내 여자는 너라는 거야? 내 여자는 너라는 거야 지금? 질투하는 거야 뭐야?
모르겠네. 왜 그러지 언니가 오늘?
아, 그 다른 여자 자꾸 반찬 떼주지 마.
줄게. 아, 나봐. 자, 두 장 줄게. 자,
아니, 한 장만 떼줘.
빼 줘.
잡아줘.
이응 빼.
잡아줘.
둘이 뭐야?
네가 좀 잡아.
무슨 관계야 둘이?
어, 얼씨구.
둘이 무슨 관계야?
야, 먹자 좀.
말해, 그냥. 아, 그냥 솔직히 말하라고.
왜 그러냐? 야, 이거 토할 것 같은데. 잠깐만. 밥 대가리가 없는데 깻잎 왜 먹는데 짜게.
아, 뭐 해줘?
봐봐, 봐봐.
이거 왜 떼주는 거야?
묻었으니까 이물질.
너 얘 좋아해?
뭔데? 난 너 싫어. 진짜로 나 좋아하지 말고.
진짜 룽?
난 너 별로야.
얘기해봐.
<laughs> 너 입에 이거 뭐야?
곰팡이향, 곰팡이향. 뭐야 그래?
뭔데 너?
입에 김이 났다고 얘기해.
<laughs> 어, 이빨에 김 붙었어.
나 입에 김이 났다고 얘기하라고. 먹이는
네 친구랑 네 여자친구랑 같이 밥을 먹고 있는 상황에서
응. 어?
어, 어.
여자친구가 친구의 깻잎을 떼주는 거야.
야, 그러면 바로 결혼하지 나는.
왜?
얼마나 친절해.
아, 친절해서?
어.
그럼 이백, 이백까지 넣어주면?
어?
그 깻잎?
입에 바로 하지.
아!
그건 다르지 그거는.
어.
그럼 만약에 네 여자친구가 머리에 무슨 약간
아이씨.
야.
아, 근데 선민이 방금 너 만졌을 때 얼굴 빨개졌는데?
아, 뭔데? 아, 뭔데? 나 네 싫거든?
토할 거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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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여기 있던 나를 두고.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